안녕하세요, 빙슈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등학교 휴학을 하러 가는 날인데요. 이렇게 휴학을 하려고 진단서도 떼왔어요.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몰골이 말이 아닌데 눈도 붓고 쌩얼이고 저는 학교 갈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화장도 하고 옷도 입고 준비를 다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진단서 챙기고 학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진단서 내용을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진단서 찍어봤어요. 개인정보는 다 가리고 여기 질병명이 적혀있고요. 중등도 우울 에피소드라고 적혀있네요. 향후 치료 의견이 적혀있어요. 지속적인 진료가 필요하다고 적혀있어요. 그리고 용도 학교 제출용, 정신의학과적 진단에 한함 이렇게 써있습니다. 저는 지금 담임쌤이랑 교장쌤이랑 면담을 끝내고 반에 짐을 챙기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반 앞에는 제가 그린 그림이 걸려 있어요. 짐을 다 챙기고 나왔어요. 이제 이 교실도 마지막이. 안녕.
독감 맞고.
지금 저희는 독감 주사를 맞으러 병원에 가고 있어요.
독감 맞고 가면 안 된다 안 해.
그래서 알려.
저희는 지금 예방접종을 다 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일단 그러면 병원에다 차를 대고 가는 거야. 어때?
밥 먹고 큰 병원에 가서 빈혈약이랑 피부과 약을 받아오려고 해요.
혈액 검사.
왜 집에 안 갔어?
어? 내 어떻게 가냐고 내가 그랬지. 그래갖고 뭐 물리치료 받고 약만 받아 안 약도.
저희는 <laughs> 집에 왔어요. 야, 땅콩. 이렇게 목을 만져주면 좋아해요. 아, 왜 자꾸 뾰족한 거 얘한테 갖다 대냐고. 땅콩이
못생겼어요.
식빵 자세. 땅콩이는 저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다 개구라해.
지금 그르릉 거리는 거 들리나요?
아니요.
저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기분 좋을 때 하는 거예요.
귀여워.
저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학교에 가서 오늘 휴학도 하고 밥도 먹고 병원에 가서 약도 받아왔어요. 제가 휴학을 왜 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짧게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번 연도에 우울증 때문에도 많이 빠졌고 몸이 아파서 학교를 되게 많이 빠졌었어요. 그래서 수업 진도를 굉장히 많이 뒤처졌고 수업에 따라갈 수 없을 정도가 되어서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수업 시간에 앉아있는데 다른 애들은 다 알아듣고 다 잘하는데 저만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깨작깨작 혼자 칼로 자해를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수업 시간이 끝나면은 화장실로 달려가서 자해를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냥 수업 시간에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속이 답답하고 숨쉬기 힘들고 어지럽고 울렁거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힘들게 학교를 다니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편하게 휴학을 하고 내년에 복학 준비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휴학 기간 동안에 계획이 조금 있는데요. 일단 저는 1학년 공부를 다시 시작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1학년 거를 복습을 한 후에 2학년으로 다시 복학을 하려고 합니다. 2학년 것도 다시 예습을 해야겠죠. 제가 2학년 올라가서 배운 게 거의 없어요. <laughs> 맨날 빠져가지고. 또 제가 우울증에 걸리고 나서 살이 10kg가 넘게 쪘기 때문에 다이어트도 좀 할 거고요. 책도 읽어보려고 해요. 또 가장 큰 목표는 제 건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빨리 건강을 회복해서 내년에 복학했을 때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휴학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나중에 휴학에 대한 영상을 다시 찍어보려고 해요. Q&A 같은 거? 그러니까 궁금한 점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